안녕하세요. 응답하라! 오늘은 제가 몇 가지 뉴스를 준비해 봤는데요. 같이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오후에 이제 속보로 뜬 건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중국 공장에 반도체 공장을 말하는 건데 미국의 허가 없이 장비 공급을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좋은 뉴스예요. 왜냐면은 제가 상반기에는 자동차가 이끌어서 달러를 벌어들여서 한국에 갖고 왔다면 하반기에는 공장이 살아나야 되는데 그 살아나는 역할을 아직까지 반도체가 대체가 될 수 없습니다. 엄청 크게 많은 돈을 벌어들이기 때문인데 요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고 요 결정이 한국 전체에 이제 아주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칠 나노 이하를 할 수 있냐, 십오 나노, 십일 나노 뭐 이렇게 십 나노 이상 거를 수출하더라도 허가를 받았어야 됐었는데 지금은 이 허가 없이 장비 공급 결정이 났다라고 하는데, 한편으로는 추가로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사실은 왜 이런 뉴스가 나왔냐면은 미국이 아이알에이를 만들어서 미국의 장비와 미국의 사람과 미국의 기술로 중국의 반도체 기술을 주지 않는다. 미래 패권을 결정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문제는 중국이 자국 기술로 더 빨리 일어설 수 있는 그 시간을 앞당겼다라는 비판도 동시에 받으면서 노광 장비라고 하죠. 그게 핵심인데 나노가 점점 이제 세분화되어 가면은 노광 장비가 필수인데 그 노광 장비는 노광 장비부터 해서 모든 게 저작권으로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오픈소스인, 어, 리식 브이로 확전한다, 뭐 알아이에스씨 브이로 확전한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이게 이제 오픈소스래요. 그래서 중국 자체 기술로서 일어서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 시간은 충분히 많이 걸릴 걸로 예상이 되고요. 결론은 중국도 미국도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타이밍이었고, 어제까지만 해도 원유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었는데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이 뭐 미사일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군인만 죽은 게 아니라 민간인도 많이 죽었고 이스라엘 사람만 죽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배후에는 어, 이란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럼 기존에 왜 이스라엘은 이 아이언 돔으로 못 막았냐라고 하면은 발사기 직전에 조립해서 바로 발사했기 때문에 못 막았다, 이런 내용도 있고 그게 재래식 무기였다라고도 말이 나오는데 뉴스 기사도 그렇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어가고 있어요. 우크라이나도 중요한 지역이긴 한데 미국이 바로 항공모함을 배치시켜서 이제 출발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전쟁에 미국이 자동 참전하게 되면 이란이 참전하게 되고 그리고 중국, 러시아, 북한 여기까지 또 묶여 있으니까 지금은 그래도 상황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좀 긴급한 뉴스인데, 이 뉴스 때문에 오 일 전에 가격으로 다시 빠꾸가 됐어요. 원유 가격이. 그래서 지금 인플레이션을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원유 가격이잖아요. 그게 한 칠십 불로 떨어지지 않을까, 팔십 불 초반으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하루 만에 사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다시 빠꾸가 됐는데 다음 뉴스는 부동산이에요. 제가 계속 궁금한 거는 어? 이렇게 떨어지다가 다시 떨어지는 게 멈추고 올라가는데 문제는 공급에 있고 그 보통 이 대단지의 아파트가 일 군이고 이 위가 이제 대체지잖아요. 네, 내년부터 지금 당장 공급 위축에 문제가 있다. 그런데 그게 사 년 연속으로 만나야 된다라는 뉴스예요. 그래서 댓글에 대한 반응도 그렇고 바로 이제 떨어진다라는 그 댓글이 훨씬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또 올라간다고 하는 댓글이 더 많은 걸로 봐서는 아직은 확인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또 한 가지 뉴스는 스위스 중앙은행이 스위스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 퍼센트 이하로 내려왔다고 해요. 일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나왔는데 물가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인플레이션을 밟아놓기 위해서 추가 금리 인상으로 대응하겠다는 멘트를 날려서, 아, 이게 확실히 인플레이션이라는 그 다섯 글자가 굉장히 무서운 존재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그리고 추후에 뭐 미국을 필두로 해서 어떻게 이제 금리를 가져갈 거냐라고 했었을 때는 십일월까지 봐야 되겠지만 악수를 하는 사이에 이제 금리를 한번 올리고 내년에는 무조건 떨어뜨리니까 그 떨어뜨린다는, 어, 사람들 안에 있는 희망이 조금 더 인플레이션을 길게 잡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들었어요. 그리고 요건데, 요 링크드인이라는 홈페이지에 레이달리오 이제 할배가 계속 자기 이제 생각을 이렇게 올려놓는데 이거는 구월 삼십일 날 올라온 거예요. 비교적 며칠 안 됐었죠. 열흘 전이네요, 벌써. 시간 참 빠르네요. 어쨌든 간에 이 내용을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읽진 않을 거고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만 한번 읽어봐 볼게요. 현금은 좋다라고 하는 나의 발언들은 이천이십 년 초에 현금은 쓰레기다 라고 했던 발언과 대비되는 내용으로 관심을 많이 받았었고, 사람들은 내가 왜 이렇게 마음을 바꿨는지 알고 싶어 했다. 분명히 나의 기준을 말을 하자면 현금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현금이 얼마나 매력적인 자산인지 어, 내가 생각하는 그 기준이 있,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기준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다고 하는 그 기준이 뭐냐라고 하면은 이자율이라고 해요. 이자율. 어떤 거 대비? 인플레이션 대비 이자율. 실질 이자율이 얼마냐. 예를 들어서 이자율이 오 퍼센트인데 인플레이션이 사 퍼센트면은 실질 이자율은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를 뺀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부동산이나 금융, 주식이나 채권의 일 년 이자가 일 퍼센트가 넘어간다. 뭐 이 퍼센트가 되거나 삼 퍼센트가 된다 라고 했었을 때는 당연히 현금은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은 현금이 매력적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는 이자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 그냥 국채 십 년 국채물도 높지만 이 년, 이 년물만 봐도 높잖아요. 내가 힘들게 위험을 무릅쓰지 않고 은행에 예금이나 적금만 부어놔도 자연스럽게 이자가 실질 이자율이 리스크보다 더 높다고 하면은 리스크를 얹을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금이 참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플레이션하고 성장률이 더 높은지 낮은지, 연준이 금리를 내릴 건지 올릴 건지 가능성이 있는지, 요거는 지금 저희가 다 뭐 거의 집중하다시피 돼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상 수익을 기준으로 한 투자 매력, 현금 수익의 매력, 이거 비교하는 건 방금 전에 말씀드렸고, 현금과 채권의 수요 공급 상황, 뭐 채권을 얼마만큼 발행하느냐. 근데 사실 미 연준에서는 이제 채권을 발행하면은 그거를 연준이 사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안 사주니까 문제고, 중국이 아니면 일본이 이렇게 사줘야 되는데 지금 아무 데도 안 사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요런 본인만의 기준을 올려놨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댓글에다가 한번 또 링크를 한번 올려드릴게요. 댓글이거나 설명에 한번 읽어보시면 좀 되게 좋을 것 같고, 진짜 인터넷이나 이런 플랫폼 때문에 제가 어디 가서 레이달리오를 만나겠어요. 그런데 이 레이달리오의 실시간 생각을 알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러면서 이 세계 최고의 자산 운용사를 운영했던 사람의 마인드라든가 인사이트가 보이는데, 지금 올라오는 뉴스와 비교해 보니까 너무 이 비교하는 재미가 있었고, 최근에 제가 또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계속 올리면서 후반부를 계속 읽어가고 있는데, 아 이거는 뭐 하루 이틀간에 끝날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확실히 이스라엘의 문제는 조금 하마스라는 정당, 팔레스타인의 하마스라는 정당이 사실 바다에 떠있는 구멍난 배 침몰하고 있었었는데, 조금 발악이긴 발악인데 이게 잘못하다가는 나비 효과가 돼서 우리한테도 나쁘게 돌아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의 깊게 지켜보는 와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그렇게 공격받기 전에 열흘 전에 올라온 이 수십 조를 운영했던 사람이 지금 구간을 현금이 정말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코인 소식 하나 전달해 드릴게요. 이 뉴스예요. 그 지금 현재 전 세계의 거래소 일 위는 바이낸스죠. 그리고 바이낸스의 수장 창펑 자오가 말을 하는 게, 지금 많은 그 코인에 관심 있는 분들이 반감기라는 이제 사이클에 대해서 반감기 이벤트가 있잖아요. 반감기가 가까워지면 두 배 이상 오른다. 근데 이제 지금은 이백 일도 안 남은 반감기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어요. 어떤 경고냐면은 이제 오르기도 하지만 꼭 오르기만 하진 않는다. 그러니까 다들 긍정적인 전망이 너무 이제 과도하다, 뭐 요런 내용인데, 그러니까 가격 급등을 기대하는 사람은 더 혼란스러워질 수가 있으니까 계속 시간 내서 가격 패턴 연구하고 이제 놀라운 급등을 가져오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효과가 일시적이다. 그리고 실현되는데 시간이 걸린다. 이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패턴이나 이런 거를 시간을 내서 연구해라. 안 그러면은 반감기를 노리고 들어오는 사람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 뭐 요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한국의 아주 좋은 소식, 한국의 달러가 반도체로 들어오면 내년까지 뭐 가계부채가 굉장히 우려가 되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거였고, 이스라엘의 전쟁이 조금 불안하긴 해요. 세계 전쟁으로 번질 수도 있는 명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부동산의 아파트, 서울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공급이 일 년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사 년간 공급이 안 나오니까 조금 분위기가 한번 탈 수도 있다. 네 번째는 레이달리오가 지금 구간에서 현금을 좀 매력적으로 생각하는데 내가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기준을 밝혔다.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의 수장 창펑자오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너무 약간 단타, 급단타 하다가 이제 너희가 먹힐 수 있으니까 좀 시간 내서 연구를 좀 제대로 해라. 요런 내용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